우리가 매일 아침 마시는 커피 한 잔 되게 단순해 보이잖아요. 하지만 그 뒤에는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또 엄청나게 비싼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세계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4,200만 원. 네, 영을 잘못 보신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커피 원두 딱 1kg의 가격입니다. 달러로 환산하면 대략 3만 달러 정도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아니, 대체 어떤 커피길래 자동차 한 대 값보다 비싼 걸까요? 자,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갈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자, 우리 이야기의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거의 전설로 통하는 파나마 게이샤 커피입니다.
마치 커피잔 안에서 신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 바로 이 한마디였어요. 이 한마디가 게이샤 커피를 하루아침에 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이 말 덕분에 거의 신화적인 지위까지 얻게 된 거죠.
게이샤의 여정은 정말 한 편의 영화 같아요. 에티오피아의 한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자라던 야생 품종이었는데 이게 파나마의 한 농장으로 건너가서 우연히 그 진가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리고 2004년 경매 무대에 혜성처럼 등장해서 그야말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게이샤 가격 그냥 비싼 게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독보적인 맛과 향은 기본이고요. 해발 1650m가 넘는 아주 높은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까다로운 환경, 또 일반 나무보다 두 배나 긴 8년이라는 재배 시간, 그리고 그 섬세한 풍미를 하나라도 놓칠까 봐 전부 손으로 따고 가공하는 정성까지. 그러니까 핵심은 이 게이샤의 가치가 그냥 비싸다가 아니라 모든 게 다 검증이 되는 품질, 그리고 스토리에 딱 붙어 있다는 거예요.
자, 게이샤가 커피의 빛나는 정점이라면 동전의 뒷면처럼 럭셔리 커피의 또 다른 얼굴도 있습니다. 바로 그 악명 높은 코피 루악이죠. 이 커피는 게이샤와는 아주 다른 훨씬 더 논란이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코피 루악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네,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사양고양이의 소화 과정을 거치는 아주 독특하고 이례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지죠.
이게 바로 코피 루악의 딜레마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죠. 한쪽에는 소화 효소 덕분에 맛이 기가 막히다는 매력적인 주장이 있지만 다른 한쪽에는 끔찍한 동물 학대 문제와 시장에 넘쳐나는 가짜 제품이라는 아주 불편한 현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게이샤의 가치는 증명된 이야기에서 나오는데 커피 루악은 정반대인 거죠.
이야기는 있는데 진짜인지 의심받는 이야기 때문에 오히려 가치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신뢰의 위기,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요, 커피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품종이나 생산 방식 같은 스토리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농부의 손을 떠난 그 다음부터가 진짜 시작일 수도 있거든요. 커피 체리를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따라서 그 맛과 가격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이걸 바로 과정의 예술이라고 부르죠.
가장 대표적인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washed는 말 그대로 과육을 물로 싹 씻어내는 거예요. 불순물이 없으니까 원두 본연의 깔끔하고 화사한 맛, 그러니까 산미나 꽃향기가 그대로 살아나죠. 반면에 내추럴은 체리를 통째로 말립니다. 이 과정에서 콩이 과육의 달콤한 성분을 꿀처럼 쪽쪽 빨아들이면서 묵직하고 과일 향이 폭발하는 완전히 다른 캐릭터의 커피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럼 그 중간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바로 허니 프로세스입니다. 과육을 얼마나 남기고 말리느냐에 따라 맛의 스펙트럼을 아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점액질을 거의 다 남긴 블랙 허니는 내추럴처럼 강렬한 단맛을 내고요. 대부분 씻어낸 화이트 허니는 washed처럼 아주 섬세하고 깨끗한 맛을 냅니다. 이건 마치 생산자가 화가처럼 자기가 원하는 맛의 팔레트를 직접 설계하는 장인 정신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복잡하고 또 때로는 믿기 힘든 커피의 세계. 여기에 최신 기술이 하나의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아무도 몰래 고칠 수 없는 온라인 공동 가계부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모든 기록이 투명하게 공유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그냥 기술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나 환경 보호 같은 구체적인 목표랑 연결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시는 이 커피의 스토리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믿어주세요가 아니라 데이터로 직접 확인하세요 라고 말해주는 거죠.
이거 뭐 먼 미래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우리 주변에 있거든요. IBM은 식품 안전을 위해서, 에버레저는 다이아몬드 윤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스타벅스는 바로 커피를 위해서 이미 블록체인을 쓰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뢰가 중요한 다른 산업에서는 이미 아주 활발하게 쓰이고 있죠.
결국 블록체인이 바꾸는 건 바로 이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감성적인 마케팅 문구였던 제품의 이야기가 이젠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데이터, 즉 검증 가능한 가치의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한번 맞춰볼까요?
게이샤의 증명된 품질, 코피루악의 무너진 신뢰, 그리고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가능성. 이 모든 게 결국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이제 럭셔리의 정의 자체가 바뀌고 있어요. 그냥 맛있다, 희귀하다, 이걸 넘어서서 그 이야기가 진짜냐는 거죠. 결국 최고의 럭셔리 경험은 그냥 비싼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검증된 진실을 소비하는 게 아닐까요?
어쩌면 럭셔리의 세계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돈을 지불하는 건 그 맛 자체가 아니라 그 맛에 담긴 신뢰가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싶네요.